네, 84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다시 위층으로 올라가 봐야 해 라는 말인데요. 아래층으로 내려왔다가 원래 내가 있던 위층으로 올라갈 때 할 수 있는 말이겠죠? I have to get back upstairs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기서 get라는 동사는 이동을 이제 이야기하는 동사죠. 그래서 다시 back upstairs 위층으로 가야 해라고 할 때에는 I have to get back upstairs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 아래층으로 다시 내려가야 돼 그러면 I have to get back downstairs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장. 미용실 같은 데 가서 우리가 어떤 특정 미용사한테 예약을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앞에 가서 저 누구누구한테 몇 시 예약하고 왔는데요 라고 할 때, 예, 그럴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그럴 때는요, I have a 2 o'clock with 누구 이렇게 쓰시면 돼요. 예, 2 o'clock, 뭐 2:30 이렇게 뭐 시간대 아무데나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I have a 2 o'clock with Joseph. 그럼 조세프에게 2 o'clock을 가지고 있어요. 그 사람과의 2 o'clock을 가지고 있다는 거니까 2시에 그 사람 예약이 되어 있다. 내가 예약을 하고 왔다 이 말이에요. I have a 2 o'clock with Joseph. 이거 되게 많이 쓰겠죠? 세 번째 문장. 제가 뭐 잘못했나요? 라는 말인데요. 뭔가 지금 상황이 다들 나를 조금 이렇게 마땅치 않다는 투로 지금 쳐다보는 거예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말이죠. Did I do something wrong? Did I do something wrong? Something 같은 거는 뒤에서 형용사가 꾸며줘요. 항상 그래요. Something은. 그래서 wrong, 뭔가 잘못된 something을 제가 했나요? 라는 말이죠. 그래서 did I do something wrong? Did I do something wrong? 그쵸? 뭔가 내가 캥기는 게 있을 때 또 할 수 있는 말이겠죠? 그녀에게 조언을 해주려 했는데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어. 내가 뭔가 도와주려고 했는데 내 이야기를 아 됐어, 아 됐어, 나 괜찮아, 약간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럴 때는요, I tried to give her advice. 일단은 어떤 사람에게 조언을 해주다 그럴 때는 give somebody advice 이렇게 써요. 그래서 그녀에게 내가 하려 했는데 try to give her advice 하려 했는데 but she wouldn't listen. 여기서 wouldn't listen의 wouldn't가 되게 중요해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가 won't나 wouldn't, 그러니까 will이랑 would 뒤에다가 not을 붙여서 뒤에 동사 원형이랑 같이 쓰면 뭐뭐 하려 하지 않아, 뭐뭐 하려 하지 않았어 라고 어떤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길 거절한다 라고 할 때 우리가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어의 의지를 이야기하는 거죠.
Will에는 의지가 있고 예측의 의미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의지 느낌으로 거절하는 느낌, not이 있으니까 다시 이 문장으로 돌아와서 she wouldn't listen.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어 라는 상대방의 거절 의사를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죠? 굉장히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만약에 내가 도와주려고 하는데 내 말을 듣지를 않아 라고 현재형으로 쓰려고 하면은 이거를 그냥 won't로 하면 돼요. She won't listen 이렇게 쓰시면 되죠. She won't listen. Listen 뒤에는 이제 to me를 써도 상관은 없어요. 예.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도요. 이거랑 같은 이제 거절에 관한 건데 차 시동에 걸리지 않아 라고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요. The car won't start. The car won't start. 여기에서 won't는 will not의 줄임말이죠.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거절을 할 때 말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이게 무생물 주어잖아요. 예, 영어에서는요, 이렇게 무생물 주어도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거절한다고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start는 이제 엔진이 시작되는 이런 느낌이어서 차 시동이 걸리다라는 느낌이고요. 그래서 the car won't start 하면 지금 차 시동이 걸리지 않아 이런 말이고, 과거에 차 시동이 걸리질 않았어 그러면은 the car wouldn't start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랑 과거랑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눠 쓰시면 됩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거 많이 나왔으니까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배웠던 문장 한 번씩 다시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위층으로 올라가 봐야 해. I have to get back upstairs. I have to get back upstairs. 미용실 등에서 조세프에게 2시 예약을 했어요. I have a 2 o'clock with Joseph. I have a 2 o'clock with Joseph. 제가 뭐 잘못했나요? Did I do something wrong? Did I do something wrong? 그녀에게 조언을 해주려 했는데 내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어. I tried to give her advice, but she wouldn't listen. I tried to give her advice, but she wouldn't listen. 차 시동이 걸리질 않아. The car won't start. The car won't start. 네, 여기까지 하고요. 이 영상, 제가 올리는 영상들을 같이 공부하고 인증을 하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 아래에 설명을 올려놓을 테니까 그 정보 보시고 같이 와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